자, 중문이 잘리지 않고 보인다라는 것은 이렇게 자른 것만 그려봤잖아요, 우리가. 맞죠?
네.
어, 보인다는 것은 이거죠. 이거죠. 이걸 그리라는 거죠.
음, 어,
음.
마치 창문처럼 생겼는데 창문이랑 똑같은데 뭐만 있어요? 요거, 요거 하나 껴들어간 거 맞죠?
네.
맞아요?
네.
음, 여기에 손잡이 하나만 이렇게 쓱 넣어주면 되거든요. 이쪽에다 이렇게 손잡이 하나만. 인정? 아, 이쪽에 넣어야 되나?
네.
인정?
네.
오케이. 그래서 지엘이 있고, 아이고, 두꺼워야 되겠죠? 색깔이 잘 안 보이시죠?
선생님 몇 쪽이에요?
백십구 쪽.
백십구 위에 계단 개수 세 개라고 나와 있죠?
십칠 번. 네.
계단 개수 세 개 맞아요?
네.
계단 개수 세 개니까 육백이겠고, 맞습니까?
네.
맞아요.
네.
천장 높이 이천사백이고 처마 나옴 육백이고, 맞아요.
삼 점 오. 네. 육천오백, 백, 칠백, 물매?
중심선에서 마룻대 위치에서 가장 긴 처마선까지 요거잖아요. 그죠?
육천백.
음, 삼천백에다가 삼천 더하니까 육천백이겠네요. 맞습니까?
네.
삼천백 더하기 삼천은 육천백. 육천백에서
삼 점 오 물매.
삼 점 오 물매 백오십 이렇게 했다고 치고, 여기 다 보강 다 하시고 하셨죠? 음, 했다고 치고, 여기서 요 벽선까지, 마룻대선에서 요 벽선까지가 삼천, 일단 요 벽선에 삼천,
네. 사천구백, 아, 네. 네. 삼천.
삼천 와서 천구백, 여기 잘렸죠?
네.
네.
천구백, 여기서 천이백, 요거 보이죠?
네.
천이백 나가서 보이죠? 맞습니까?
네.
네, 여기서 얘가 중심선이 가운데 있어요? 한쪽에 쏠려 있어요?
쏠려 있어요.
쏠려 있어요.
백, 삼백이죠? 맞죠?
네.
네.
그러면 밖으로 이백이 아니라 얼마 나가서 보여요?
삼백.
삼백.
삼백이 나가서 보이죠? 맞습니까?
네.
네.
삼백이 나가서 보이고, 그 다음에 칠백 선 필요 없고, 처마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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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죠.
네.
네.
요쪽에서 한번 끊기고 이쪽에서 한번 보이죠. 맞습니까?
네.
여기서 한번 끊기고 여기서 보이고, 그러니까 요 짝에서 맞아요?
네.
요거 요거 맞아요?
네.
네.
백,
네.
삼백,
음.
백, 삼백 이렇게 돼 있죠?
네.
네.
음, 여기서 얼마가 나간다? 육백이 나간다. 그죠?
네.
네.
이백, 백오십 했다고 치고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입면기와 만들어주라 했죠.
입력.
오늘도 했죠?
네.
요렇게 맞아요?
네.
음. 안으로 얼마 들어와요 얘는?
백.
그렇죠. 백이 들어와야죠. 이백이 아니라 이 벽 걸리는 만큼만. 알겠어요?
네.
네.
벽 걸리는 만큼만 들어오고 여기도 잠시 끊어주고 테두리보 천장.
선생님 한 시간이면 다, 하시- 다 하시겠는데.
<laughs> 그럴 리가. 속도라는 것이가 그 물리적 시간이 있는디. 자, 여기서 밑으로 현관까지 일단 여기가 현관이니까 백만큼씩 양쪽으로 맞아요? 백만큼씩
네.
네.
백만큼씩 요렇게 요렇게 있고 오백 내리고 이런 거 잊지 말고 천장 잘라주고 여기서 현관이니까 얘가 없죠?
네.
네.
없어요. 바닥으로 삼십, 팔십, 팔십오, 백오십 맞아요?
네.
네.
이 백오십짜리 두 개가 쭉 맞아요?
네.
네.
여기는 십자가 맞습니까?
네.
십자가 오케이?
네.
십자가 얘는 마감선 이해됐죠?
네.
네.
십자가의 마감선. 이쪽은
T, E, E,
T가 아니죠. 현관문이 아니잖아요. 얘가.
네.
걔도 십자가.
얘가 현관문이 아니잖아요.
아, 네네.
현관문이 아니고 여기 창대도 이렇게 있잖아요. 맞죠? 이게, 이게 고정창이거든요.
네.
고정창.
아,
창문도 아니고 그냥 고정창, 픽스된 거. 창 두껍게 유리 한 줄 이렇게 보이잖아요. 맞죠?
네.
이렇게 쭉 맞아요?
네.
고정창 맞아요?
네.
여기도 십자가예요. 방바닥 선에 맞춰서 방바닥 선에 맞춰서 여기도 십자가를 만들어 놨지만, 여기를 잘 봐야 돼요. 이거 지금 설명하는 거니까. 십자가를 만들어 놨지만 밖에 적벽돌을 쌓아놓고 방바닥으로 물, 이게 방바닥이라고 치면 물 새면 안 되죠.
네.
네.
벽돌 몇 켜만큼 올리냐. 우리 여기서부터 얼마 하죠? 이게 구십, 그 다음에 백이십 이렇게 하잖아요.
백이십.
맞죠?
네.
네.
구십, 백이십 이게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일자로 하면 이렇게 물이 타고 들어온다는 얘기야.
네.
그러니까 여기를 몇 켜만큼 올려라?
두 켜.
두 켜, 백이십 하고 올립니다. 잘 들어요. 백이십 하고 올렸죠?
네.
네.
요렇게요. 이해돼요?
네.
이해돼요? 듣고 있니?
네.
조세?
네.
백이십 몇 켜 올린다고요?
두 켜.
두 켜. 두 켜 올렸죠? 그 다음에 고정창을 뚫어야 여기다 넣을 거 아니에요. 맞죠?
네.
네.
고정창을 뚫어야 되니까 우리 항상 대충 천이백 뚫죠. 테두리보에서.
네.
네.
천이백 내려서 뚫잖아요. 맞습니까?
네.
네.
여기서 위로 백오십을 이렇게 장화 모양으로 만들어 놓고, 맞죠?
네.
장화 모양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서 얘는 입면선이고 여기서 얼마를 뚫어라?
이, 천,
천이백을 뚫어라. 맞습니까? 이해됐어요?
네.
여기다 고정창을 넣어라.
아,
맞습니까?
네.
네.
벽돌을 육십씩 다섯 번을 내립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오케이?
네.
세 켜를 까고
두 켜를 까고.
두 켜를 남기는 거예요. 여기가 전부 벽돌이에요.
와, 대박.
대박. 저 선 없이 그냥.
그냥 이게 다예요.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이해돼요?
아, 트림이고 뭐고 없어요.
없어요. 그냥 세 켜를 깐 거예요. 이렇게.
음,
세 켜를. 다섯 켜를 축축축축 내린 다음에 다섯 켜를 내리고 여기는 몇 켜?
두 켜.
두 켜, 다섯 켜.
두 켜. 여기는 몇 켜? 다섯 켜에 세 켜 없애기. 오케이?
네.
Rectangle로 벽돌을 그려요. 이백에 백짜리를 그려서 딱 십오 도를 돌려요. 십오 도를 회전하고 깎기표를 넣어서 여기다가 고스란히 갖다 놔줘요.
우리,
그런데 여기다 이렇게 놓는데 여기다가 모르타르를 채우거든요. 이렇게 시멘트를.
네.
그럼 얘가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굽기 전에 이렇게 내려갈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반자 틀이 사십오에 사십오잖아요. 맞죠?
네.
네.
반자 틀 모양처럼 생긴 사십오에 사십오짜리 깎기표, 요 사십오에 사십오짜리를 여기서 받쳐주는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받쳐라 이거죠.
음,
얘가 여기에 탁 걸리게 이런 식으로. 이해돼요?
네.
그리고 이게 다 모르타르니까 아크로 그냥 하나 둘 셋 하고 메꿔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하고 이렇게 아크로 메꿔주는 거예요. 모르타르로 이렇게 메꿨음. 줄눈이죠. 줄눈 같은 거죠. 여기도 그냥 아크로 하나 둘 셋 하고 이렇게 메꿔줘라. 이렇게 줄눈 같은 거예요. 여기가 시멘트인 거죠. 시멘트. 이 부위가 시멘트. 오케이? 모르타르. 오케이?
네.
그럼 이제 여기다가 고정창, 우리 창문 넣기는 어떻게 해요? 원래 창문 넣기는 어떻게 해요? 백이십 사십오 이렇게 하잖아요. 삼십에 팔십에 삼십 이렇게 하잖아요. 맞죠?
네.
네.
고정창이 아니라 두 짝창이었으면 여기다가 요걸 넣었겠죠. 맞습니까?
네.
네.
여기서 뭐 이십 나가는 건 당연한 거고, 마무리 이십, 마감 이십 이거 있는 건 당연한 거고, 이렇게 할 거잖아요. 그쵸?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고정창 백오십 삼십 고정창, 현관문 고정창 하고 똑같아요.
네.
백오십에 백오십에 삼십, 삼십에 팔십.
팔십.
현관문 고정창이 단지 길어졌을 뿐이에요. 이렇게 길어졌을 뿐이에요. 여기까지 라인을 쭉쭉 연결을 해서
어디죠?
이렇게 해주면 여기가 좀 이상하잖아요. 맞죠?
네.
네.
이렇게 가운데다가 현관문 고정창 하듯이 하면 여기가 좀 이상하잖아요. 맞죠?
네.
그쵸? 이 부분이 창문이 튀어나가서 맞죠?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현관문 고정창 하던 대로 하면은 여기가 요렇게 좀 이상해지니까 얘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여기에 맞추시면 돼요. 여기에다가 맞춰주면 돼요. 여기다 이렇게 맞춰줘도 돼요. 고정창을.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맞춰졌죠? 마감에?
음,
음.
맞아요?
네.
네. 이래서 여기다가 마감을 쫙, 마감을 쫙, 초록색으로 마감을 쫙. 그럼 여긴 뭘 채워줘야 돼요? 여기 뭘 채워줘야 돼요? 벽돌 채워야 되잖아요. 에?
네.
해치도 하고 여기에 벽돌을 채워야 되잖아요. 맞죠?
네.
그런데 여기를 육십 간격으로 육십 간격으로 벽돌을 채우다 보면 set origin 착 이렇게 채우다 보면 여기가 조금 안 맞잖아요. 맞죠?
네.
네.
그럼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오십칠까지 한번 내려서 만나보고 이렇게 해주면 되고 조절.
음.
아, 네.
알겠어요?
네.
네, 이렇게 맞춰주고 얼추 맞춰주고 오십칠까지 가능한. 여기는 뭐 꼬불꼬불 들어가야죠. 배팅?
네.
아, 네.
와.
맞아요? 더
네.
네.
중요한 건 육백 간격. 육십육은 육십육은 삼백육십 간격으로 연결 철물 해야 되는데
음,
아이고.
연결 철물이 지금 내가 요걸 육십 간격으로 못했잖아요. 몇 간격으로 했어요?
네.
오십팔 이렇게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요게 좀 안 맞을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럼 방법이 있어요. 자, 이걸 내가 육십 간격으로 하고 차라리 세트 오리진을 여기서부터 맞춰. 여기가 좀 모자르더라도 그냥 이렇게 해.
음, 음, 네.
그냥 이렇게 해. 그리고 여기도 아니면, 자, 나는 죽었다 깨나도 여기가, 여기가 모자른 거는 못 봐주겠어. 그러면 이렇게 한 다음에 차라리 요 해치 있죠.
네.
에? 요 해치를 X로 깨요. 이 해치를 어떻게 하라고요?
X로 깨요.
그쵸.
예, 얘를 X로 깨요. X로 폭발을 해서 그냥 이 선만 이렇게 연결해주면 돼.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여섯 켜를 세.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해주면 돼. 알았어? 연결
아,
아,
철문 적당하게. 알았어요?
네.
적당하게. 내가 보니까 이거 한 칸 밑에가 이쁘겠다. 한 칸 밑에가 여기가 이쁘지? 아유, 아유. 여기 한 칸 밑에가 예쁘겠네. 여기가 이, 이거 별거 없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칸. 여섯 개에서 이렇게. 맞죠? 공간이 비슷하게. 맞죠?
네.
이해돼요?
네.
음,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고, 여기도 마감 이십, 트림, 마감 이십, 필렛, 트림, 요 선에서 쭉 연결, 물끈 기옴 이십. 이해돼요?
음,
음, 여기도 해치. 얘는 파란색으로 보이는 곳이니까, 잘린 게 아니니까 파란색으로.
비알에스티디 해도 돼요?
네, 비알에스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근데 그냥 이렇게 넣을게요. 네. 됐고, 여기는 계단이에요. 계단이 잘렸어요. 그냥, 그냥, 그냥 바닥이 잘렸죠?
그냥 테라스.
바닥.
네.
네, 그냥 바닥이 잘렸죠? 네, 그냥 여기 벽까지 기역자예요. 요 벽까지 기역자로, 이 벽까지,
귀엽다.
네, 삼백 내리고 백오십 옵셋 해서 계단이 안 잘리고 그냥 이렇게 기역자가 되는 거죠.
음,
마감 삼십 올려주고 마감 이십 보내주고, 오케이?
네.
요렇게. 자, 이제 요것만 설명하면 되겠네. 맞죠?
네.
아, 요거 중문. 중문은 방바닥에 붙어 있을까요? 방바닥선에 있을까요? 현관바닥선에 있을까요?
방바닥.
방바닥선에서 열고 나오겠죠. 맞습니까?
네.
네.
여기도 보호모르타르 삼십이 있을 거고, 방바닥선에서 열고 나오는 거니까 방바닥 선에 맞춰서 있을 거예요. 맞습니까?
네.
방바닥 선에 맞춰서 여기, 여기 요 선에 맞춰서 rectangle을 하나 이렇게 그려 넣습니다. 방바닥 선에 맞춰서 요 방바닥 선에서 이천백이죠.
네.
중문도 맞아요?
네.
중문도 이천백이니까 요 방바닥 선에 맞춰 이천백을 올린 다음 입면선으로 rectangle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줍니다. 맞아요.
네.
벽 끝에서 끝까지 그려주고
삼십, 팔십,
삼십, 팔십, 창문하고 똑같은데 삼십, 팔십, 창문하고 똑같은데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사십.
오백,
그런데 바닥에서 얼마를 올려줘라?
오백.
구백을 올려줘라. 방바닥에서 구백을 올려서 이걸 구백을 올리면 여기가 가운데가 되게 해야 되니까 얼마씩 갈라주면 돼요?
어? 사십, 사십?
얼마씩? 사십, 사십 갈라주면 되죠. 맞습니까?
네.
여기를 요렇게 연결해줘라. 그러면 여기는 완벽한 미음이 됐죠.
<clears throat> 네.
미음이. 여기는 디귿이 되겠죠.
네.
디귿자 두 개가 되겠죠. 요렇게.
네.
맞아요?
얘도 걔 해줘요.
아우, 그럼요.
유리.
유리인데.
그 이름 뭐지?
조인해가지고, 예. 조인해가지고 안으로 십 밀리미터씩 이렇게 십 밀리미터씩 들어가야죠.
열린 표시.
에칭선 카피. 열린 표시. 이렇게 열리는 거죠.
어,
사실 이쪽도 열려도 되죠. 맞아요?
아, 네.
네.
네. 기왕이면 여기다가 손잡이도 하나 대충 넣어주면 좋고, 이런 건 대충
손잡.
어, 반대도?
해주면 되죠. 여기도 해주면 좋고, 이거 미러 하든가.
아, 줄. 아.
아,
이렇게.
손잡이 그냥 대충 놓으면 돼요?
예!
음.
구백선에 맞춰서.
신발장 대충 넣듯이.
어, 신발장 대충 하듯이.
영.
아.
그럼 얘도 그 걸레받이.
바닥에서 걸레받이 백이십. 걸레받이 백이십.
어,
아,
이해가 됐나요?
네.
음.
한 번 더. <laughs> 같긴 한데.
어우, 졸려.
<laughs> 설명주는데.
어, 여기 왜 선생님 걸레받이 안 하셨을까?
그냥.
아, 이쪽만 했다. 한쪽만 열린다고 했다. 양쪽으로 열려도 되는데.
미음자도 달라요.
어, 그러니까 이쪽이 열린다고 했다.
근데 가끔 미음자 많이 다르죠?
아, 이쪽이, 이쪽이
맞아.
얘가 앞에 나와
맞네.
그죠?
야, 이쪽이 앞으로
있어서.
미음자 많이 다.
나오는 거 맞네. 근데 여기로 열려도 되고 여기로 열려도 되는 거죠.
아니, 여기, 근데 여기 되게 특이하게 육백 주고 다 적어줬다요?
미석이니까. 응?
벽 얼마나 떨어졌는지 다 적어줬어.
아, 요거.
겁나 착해.
<laughs> 겁나 착해.
겁나 착하네.
어떻게 이해 좀 되셨어요?
네.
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올려드릴게요.
네.
넵, 넵.
네.
집에 갑시다.
뭐래?